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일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어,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적 규범을 꼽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십 계명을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십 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과 또 신명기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본문을 잘 읽어보면 십 계명이 어, 열 가지로 정확하게 딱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와 또 천주교와 동방정교회 그리고 유대교는 그 똑같은 본문을 십 계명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각각 구분하는 그 방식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개신교는 일에서부터 사 계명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또 어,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 여섯 가지 계명이 사람에 대한, 이웃에 대한 계명으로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천주교는 그 구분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계명, 이 계명이라고 나누어 있는 것을 그들은 합쳐서 하나의 계명으로 하고, 마지막 십 계명을 구 계명, 십 계명을 이렇게 나누거든요. 그래서 천주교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일에서부터 삼 계명, 그리고 이웃, 사람에 대한 계명을 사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 이렇게 구분합니다. 또 유대교와 동방정교회도 좀 구분이 다른데, 우리는 십 계명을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어, 너, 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을 일 계명이라고 여기는데, 정교회와 유대교는 그 앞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이르시되 나는 애굽, 내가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시면 이제 십 계명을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애굽 땅 종되었던 어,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 라는 이 말씀을 일 계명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랑 좀 구분이 다, 달라요. 어, 그런데 우리 개신교의 구분으로 봤을 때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이 계명은 뭐죠? 어, 하나님을 대표, 하나님의 앞에서 우상을 새기지 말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이 바로 이 계명입니다. 하나님 신약 성경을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형상도 하나님 앞에서 새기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다른 말로 어떤 말이냐면 송아지를 만들거나 혹은 뭐 독수리를 만들거나 물고기를 새겨놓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 계명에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계명과는 좀 다른 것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것은 아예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 믿는 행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바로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시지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지 말라고 강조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이 무엇인가 형상을 만들어 놓고 뭐 송아지의 형상이라든지 독수리의 형상이라든지 물고기의 형상이라든지 혹은 인간의 형상이라든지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개념과 생각 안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인간의 생각과 개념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상상과 개념과 우리의 생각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인간은 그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 의해서 컨트롤되는 분이 아니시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시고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절대로 여호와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지 말아라, 그렇게 강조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 십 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이 예레미야 말씀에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면서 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본문 말씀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 먼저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에서부터 육 절입니다. 시작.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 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여기서 보면 우상은 어떠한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상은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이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어, 장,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한 것이다. 그렇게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상, 사람이 손으로 만든 우상은 스스로 서 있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못과 장도리를 가지고 못을 쳐야 그 우상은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그것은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움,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기 때문에 움직일 때는 사람이 메어서 움직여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스스로는 서 있을 수도 없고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우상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육 절에 보니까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죠? 권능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워, 그 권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상은 스스로 서 있지도 못하는 헛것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권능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 능력으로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고요. 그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재앙이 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그 권능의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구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시작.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드는 것이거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구 절에 보니까 우상을 어떠한 존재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그것을 꾸며놓았다. 우상을 꾸며놓았다. 기록되어 있지요. 기술공과 은장색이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거기에 입혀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람이 손으로 꾸며놓은 존재예요. 왜 꾸며놓았을까요? 우상을? 왜 이렇게 우상을 꾸며놓았을까요? 사람의 눈에 보기 좋으라고. 그러니까 우상은 사람들 눈에 보기 좋으라고 은장색이 예쁘게 꾸며놓은 그러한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의 눈에 어떻게 보이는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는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는 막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 우상과는 달리 사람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하였을 때 진노하시고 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눈에 스스로 잘 보이려고 노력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공의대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우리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입니다. 시작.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십사 절에 보니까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는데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거짓이고 그 안에 생기가 없다. 그러니까 우상은 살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생기가 없어요. 그래서 거짓 것이다. 그렇게 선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죠? 십육 절에 보니까 그는 만물의 조성자다. 만물을 조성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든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과 하나님의 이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우상은 사람들이 만들어서 고정시켜 놓은 것이고, 사람들이 사람들 눈에 보기 좋게 꾸며놓은 것이고, 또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분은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심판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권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또 그 백성을 심판하시는 공의롭고 정의로운 하나님이시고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권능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생명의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이 고정시켜 놓고 사람이 꾸며놓은 생명 없는 그 죽은 우상 앞에 절을 하면서 그 우상을 섬기고 있다고 예레미야가 그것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왜? 왜 살아있고 권능이 있고 정의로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그토록 무익하고 사람의 손으로 꾸며놓은 죽은 그러한 우상들을 섬기는 것일까? 왜 백성들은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요, 사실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이 우상 숭배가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우상 숭배는 굉장히 간편합니다. 우상에게 제사를 잘 지내면, 우상 앞에 나가서 정성스럽게 제사를 잘 지내면 그 우상이 복을 주고 풍요를 준다고 그렇게 믿거든요. 그러니까 간편한 거예요. 굉장히 쉬운 거예요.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은 제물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제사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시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죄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힘써 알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의를 행하고 인애를 베풀어라 백성들에게 거듭해서 강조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간편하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복잡하고요. 또 어떤 면에서는 귀찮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 우상과 여호와 하나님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우상은요, 인간이 컨트롤이 가능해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은 컨트롤이 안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너희가 공의를 행하고 인애를 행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나의 율례와 나의 율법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컨트롤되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우상 숭배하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이 편하고 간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간편한 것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계명, 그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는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질을 왜곡시키고 간편한 것으로 변질시키려고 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고 이것은 어느 종교에서나 일어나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공자 있지 않습니까? 공자? 공자는 생전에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나는 사후 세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귀신의 존재는 믿지 않는다. 공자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죠. 그런데 오늘날 그 공자를 따른다고 하는 유교, 유교는 어떻습니까? 제사를 지내면서 이, 이 제사상을 잘 차리면 죽은 영혼들, 죽은 조상의 영혼들이 찾아와서 그 제사밥을 먹고 복을 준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죠. 애초, 애초에 이 공자는 제사를 지내는 것이 무슨 죽은 영혼들, 죽은 원혼을 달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가족들이 제사 때 함께 모여서 우애를 다지는 것이 그 제사의 목적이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그 공자를 따르는 유교는요, 그 공자의 가르침을 버리고 귀신들을 섬기고 이 제사상을 통해서 죽은 그 조상의 영혼들이 와서 이 제사밥 먹는다고 그렇게 믿어요. 그러니까 공자의 가르침을 왜곡시킨 것입니다. 변질시킨 것입니다. 불교는 어떻습니까? 싯다르타가 처음에 이 불교를 만들었을 때 이 싯다르타가 불교를 만든 것은요, 힌두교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것이었거든요. 힌두교는 어떻습니까? 힌두교는 모든 게 다 신입니다. 모든 게 다 신이에요. 그래서 그 신을 섬기느라고 인간, 인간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인간들이 억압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싯다르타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 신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수행과 깨달음을 강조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싯다르타는 팔정도라는 것을 통해서 이 사성제라는 깨달음을 얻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을 막 섬김으로써 그 신이 인간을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수행을 함으로써 깨달음을, 깨달음을 얻고 그 모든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착각, 인간의 욕망에서부터 해탈되어서 온전한 그러한 어, 온전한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이 사성제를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싯다르타가 강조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불교는요, 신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불교가 애초에 종교라기보다는 철학에 가깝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불교를 보십시오. 신으로부터 벗어나서 그 신으로부터, 신에 의해서 억압을 당하고 있는 그 힌두교의 문화 속에서 인간을 해방시키려고 했던 그 싯다르타, 그 싯다르타를 부처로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절에 가보십시오. 애초에 불교는요, 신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는데 그 불상에 가보면 수많은 부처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신들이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왜곡시키고 변질시킨 것입니다. 간편한 것으로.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온 세상에 생명을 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잖아요. 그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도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부인하면서 예수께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따르는 길, 그 길 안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이, 저를 비롯한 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보다 간편한 방법을 선택합니다. 간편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짊어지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숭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높이 걸어놓고 그 십자가를 숭배하면 그 십자가가 내 영혼도 구원해주고 나에게 복을 줄 거라고 믿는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복음의 길, 그 제자도의 길을 왜곡시키고 그것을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 그것을 간편하게 만들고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것, 이것을 인스턴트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인스턴트 복음입니다. 인스턴트 신앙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우리 스스로 컨트롤하려고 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인스턴트 복음으로 변질시킬 때 그것은요, 우상을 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여호와 신앙은 복잡하고 그것은 귀찮고 그것은 힘들기 때문에 간편한 우상 숭배, 우상을 섬기는 것을 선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컨트롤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해야 합니다.
물론, 물론 이 하나님의 언약은 기본적으로 출애굽 사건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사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신 사건을 전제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언약을 맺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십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말씀하시면서 그 십계명의 전제는 무엇입니까? 나는 내가 애굽 땅 종 되었던 그곳에서 너희를 구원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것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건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켜 주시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구원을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 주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 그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주님께서 나의 삶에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이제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요, 우리 창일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창일교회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삶의 필요도 채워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늘 기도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 자체가 신앙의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경험, 경험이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경험해야 할 경험이지만 그것 자체가 신앙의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경험을 했다면 이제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순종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해도 그냥 복 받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 맨날 그것만 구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가리켜서 인스턴트 신앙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우리가 하나님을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컨트롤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러한 신앙과 그러한 삶 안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고 그것이 참된 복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쫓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이 하나님의 복음을 인스턴트 복음으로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컨트롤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컨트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우리가 그 복음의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